네 번. 하나, 둘, 셋, 넷. 자, 그 다음 세로 박수. 하나, 둘, 셋, 넷. 자, 제가 천천히 했죠. 조금 빠르게 한 번 더 해볼게요. 자, 주먹 박수 네 번. 하나, 둘, 셋, 넷. 자, 세로 박수. 하나, 둘, 셋, 넷. 자, 그 다음은 손끝을 서로 마주치게 네 번 하고요. 또 세로 박수를 네 번 하는데 제가 중간에 안 끊고 바로 진행을 할게요. 자, 손끝 네 번. 하나, 둘, 셋, 넷. 세로 네 번. 하나, 둘, 셋, 넷. 연달아서 한번 해볼게요. 자, 손끝 박수 갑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잘하셨어요. 자, 그 다음 손을 쫙 펼쳐보세요. 자, 손을 쫙 펼치면 마주쳤을 때 손바닥만 마주치게 됩니다. 이걸 손바닥 박수라고 하거든요. 자, 손바닥 네 번, 또 세로 네 번 할게요. 자, 손바닥 박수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제가 말 안 해도 잘 따라 하시는 분 따라 하시는데 제가 안 하니까 자꾸 또 버퍼링이 걸리시네요. 자, 한 번 더 해볼게요. 손바닥 박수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자, 우리 학생들 너무 예쁘게 잘 따라하네요. 자, 그 다음은 손목 박수인데요. 자, 손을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. 자, 손목만 서로 자극이 되게 손목 박수 4번, 또 세로 박수 4번 할게요. 자, 손목 4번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자, 한 번 더 해볼게요. 자, 손목 4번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자, 쉬우시죠? 자, 만약에 이 순서가 생각이 안 난다 라고 하면은 집에서 그냥 박수 많이 치시면 되십니다. 근데 박수 칠 때 더불어서 해야 될 거는 같이 웃으시면 좋아요. 웃음 치료 하시는 것처럼 아하하하 이렇게 웃으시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.